안녕하십니까. 주식빗자루 TV 방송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는 내일 있을 미 물가 지표, 소비자 물가 지표죠. CPI 지수 발표를 앞두고 계속 눈치 장세가 나오면서 코스피는 보합권 마감을 하고 코스닥은 정말 약 일주일간 710선에서 방향성 없이 횡보를 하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주 영국과 미국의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를 앞두고 증시는 관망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연일 쉽지 않은 장으로 오늘도 주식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파월 의장의 발언을 주목하면서 시장을 살펴보시길 바라겠고, 오늘 장은 코로나 관련주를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좀 시장에서 소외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어려운 장세이지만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저의 주식빗자루 TV를 사칭한 빗자루라는 명의로 문자나 카톡 발송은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문자나 카톡 발송 드리지 않습니다. 내일 12월 14일 수요일 이후 급등 나올 만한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번 공유드린 종목 중 어떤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몇 종목 간략하게 피드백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상담은 받지 않고요. 참고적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알고 보셔야 할 것은 올려드리는 종목 영상 중 내일장 급등이 나오는 종목도 있겠지만 약간의 하락이 나오는 종목도 있습니다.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은 대부분 일주일에서 최장 2주 정도 수익 관점으로 보시면 상승이 나오고요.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은 종목 교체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최근처럼 대내외 악재로 인해 지수 하락 시에는 예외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당일 단타는 마이너스 2%에서 3% 손절 잡고 진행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일 단타로 급등 나오면 무조건 수익 실현부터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목은 매일 올려드리니 참고 바라겠고요. 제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공유드렸던 종목 중 어떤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인피니티 헬스케어고요. 이 인피니티 헬스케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날짜는 조금 됐죠. 지난 12월 5일자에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피드백을 한번 드렸던 부분이었는데, 그 이후로 다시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이렇게 눌림자리 21선 지지를 받고 눌림자리에서 매수가 또 다시 한번 진행이 되면서 이렇게 수익을 보시면서 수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 오늘도 이 인피니티 헬스케어는 9.98%까지 5,840원까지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나타내 주었는데, 지금 요 인피니티 헬스케어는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보셔도 될 종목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계속 의료 관련주들 지금 코로나19 확진자 확산세에 따라서 지금 계속 이 감기약이라든지 뭐 이런 코로나19 관련주들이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은 지금 완전히 지금 박스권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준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 윗꼬리적인 부분을 흡수를 해 가면서 계속 이렇게 241선에서 저항을 막고 계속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 윗꼬리를 만들어주면서도 만들어준 부분을 계속 이렇게 양봉 캔들이 몸통이 채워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으로, 요 부분이 만약에 지금 이런 식의 이 부분에 매물대를 요 부분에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주는 흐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좀 길게 보신다고 한다면 요 부분부터 요 부분의 매물대를 계속 소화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 매물대를 지금 현재 소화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이 하락이 나오면서 요 부분에 매물대가 좀 두꺼운 부분이죠. 두터운 부분인데 요 부분을 한번 돌파를 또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지 여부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 지금 현재 중요한 부분은 요 241선 저항을 3일 연속, 이 세 번 연속 맞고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시도가 나오게 된다면 요 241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이런 부분에 위에 꼬리를 한번 또 이렇게 달아주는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는 부분으로 한번 지켜봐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메가이 CS입니다. 이 메가이 CS도 인피니티 헬스케어와 같이 의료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지금 거의 보시면 인피니티 헬스케어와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메가이 CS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이 메가이 CS는 제가 어제도 피드백을 한번 드리면서 같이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면서 오늘도 지금 7.01% 5,800원까지 상승을 해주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부분도 지금 보시면 이 부분에 매물대를 또 테스트를 해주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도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지금 현재 요 박스권 돌파가 나올 수 있는 부분으로 지금 요 부분도 240일 요 부분에서 돌파가 나오는지 여부도 한번 지켜봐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 이 메가이 CS 이 종목보다는 조금 전 말씀드린 인피니티 헬스케어가 대장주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피니티 헬스케어 한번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삼진제약이 되겠고요. 이 삼진제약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게 지난 12월 8일자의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후로 지속적인 이렇게 우상향을 보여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부분으로 12월 8일자 관심 종목 공유를 드린 이후로 계속 3일 연속 상승이 나오면서 충분히 6% 이상의 수익률 구간이 나왔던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으로 지금 요 부분이죠. 오늘도 28,000, 지금 전고가가 28,500원입니다. 하지만 오늘 28,500원 다시 한번 이렇게 쌍봉을 찍어준 부분인데, 내일장 이 쌍봉이라고 해서 나쁜 부분, 하락이 나오는 부분은 아닙니다. 쌍봉을 요 부분에 쌍봉을 찍어줬지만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 수도 있는 흐름이니까 한번 더 지켜봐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지난번 관심 종목 피드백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어서 내일장 이후 급등 나올 만한 관심 종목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솔본이고요. 이 솔본은 제가 어제 관심 종목으로 어제 올려드렸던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키네마스터 종목이 있는데, 이 키네마스터하고 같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요 키네마스터인데요. 키네마스터도 오늘 살짝 올려주면서 1% 시가 갭이 나왔지만 다시 이내 하루 종일 흘러내린 종목인데, 요 키네마스터하고 솔본하고 거의 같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솔본도 자회사를 여러 곳에 이제 두고 있는 부분인데, 이 솔본이 키네마스터의 지분을 늘려가지고 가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부분은 어저께 키네마스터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으로 참고를 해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지금 요 부분 오늘 이렇게 십자 음봉이지만 이렇게 십자 도지를 만들어 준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지금 요 부분 이렇게 거래량 이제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이렇게 동반을 해주고 흘러나온 모습인데요. 요 부분 계속 요 박스권에서는 박스권 흐름에서는 거래량이 거의 없었죠. 그러면서 한 번씩 이렇게 급등을 줄 때마다 거래량이 동반이 돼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지금 요 부분에서도 이렇게 한번 눌렸다가 눌리면서 요 부분 뭐 요런 흐름도 다시 한번 횡보를 해주는 흐름도 나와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요 부분은 조금 더 확대로 해서 보신다고 한다면, 지금 요 5일선 요 5일선 약 3810원 정도, 3810원에서 50원 정도를 매수가 기준으로 한번 잡아 보시면서 보시고, 거기에 요 5일선 이탈이 나올 때는 손절로 잡고 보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유나이티드 제약이고요. 이 유나이티드 제약도 이렇게 오늘 고개를 들어준 모습인데, 요 부분은 요 앞부분에 이렇게 상승이 살짝 나오려다가 말았던 부분이었죠. 그러면서 이렇게 눌림에 다시 눌렸다가 다시 지금 고개를 들어주면서 거래량이 순증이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요 부분은 유나이티드 제약도 오늘 그 코로나 관련해서 요 부분이 글로벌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 희귀의약품이죠. 희귀약 글로벌적으로 이 감기 이 약에 대한 이 의약품 부족 현상에 따른 부분으로 계속 제약주들이 상당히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의 모든 제약주들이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었죠. 이런 원료품 부족 현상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유나이티드 제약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내일장 한번 지켜봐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이 부분은 좀 참고적으로 수급 동향을 한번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양매수가 들어온 부분인데요. 요게 이제 한번 내일장에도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인지도 한번 지켜봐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우림 PTS고요. 이 우림 PTS는 로봇 관련주죠. 이렇게 삼성에서 오늘 이제 발표를 하면서 12월 중 이런 로봇 관련해 가지고 다시 한번 일정을 말씀을 드리겠다, 뭐 출시 일정 뭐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아직 일정이 잡혀진 부분은 없지만 만약에 그런 일정이 12월 중으로 잡혔다 뭐 이렇게 다시 한번 소식이 나와준다고 한다면 이 부분에서도 이렇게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보실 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로봇 관련주 중에서 이 우림 PTS 오늘 가장 강했던 부분으로 오늘의 대장주였던 부분으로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 지금 현재 이 부분의 박스권이죠. 요 박스권인데 요 부분은 박스 이 중단 박스권 부분을 한번 하단, 죄송합니다. 하단 박스권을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 지켜봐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FSN이고요. 이 FSN은 메타버스 관련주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 FSN이 어저께 이렇게 살짝 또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었던 부분인데, 이렇게 그래서 요 FSN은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도 어저께 두 번을 단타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지금 오늘 다시 재매수가 진행이 되었던 종목입니다. 요 부분은 어저께 이렇게 살짝 위로 올려주면서 10% 구간을 수익 구간을 남겨준 부분은 핑거 자회사 핑거랩스가 이노커스 글로벌 그룹으로부터 전략적 투자 유치 소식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부분인데, 싱가포르 블록체인 플랫폼 펠라즈 운영사인 이노커스 글로벌 그룹은 일부 언론을 통해서 이 자회사 핑거랩스의 전략적 투자를 한다고 밝혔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이 이노커스와 파트너십을 교두보로 해서 글로벌 시장 진출을 본격화할 예정이라는 부분으로 이 FSN이 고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부각이 나타난다면 추가적인 급등도 나올 수 있는 부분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이렇게 갭상승, 이 부분에 갭상승이 나왔던 부분을 훼손을 시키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5일선을 잘 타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거래량도 이렇게 좀 들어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으로 이 부분에 박스권이죠. 이 부분은 돌파를 지금 해주고 있는 부분으로 요 121선이 지금 현재 내려와 주고 있죠. 여기에서 한 번 더 올라타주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요 부분 상단, 요 부분의 중단 박스권 돌파 흐름을 또 도전을 해주는 그런 테스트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마지막 종목인데요. 카스가 되겠습니다. 이 카스 또한 오늘 이렇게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부분인데, 이 카스도 제약 관련해 가지고 감기, 그 코로나19 확진 관련해 가지고도 연관이 있는 부분인데, 지금 오늘 이렇게 카스가 반등이 나온 부분은 올해 그 첫 황사 위기 경보 발령 등이 나오면서 공기청정기 관련 테마로 또 엮이면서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바닥에서 고개를 한번 또 들어준 흐름이 나오고, 오늘 또 거래량까지 약 1600만 주 이상 거래가 되면서 이렇게 고개를 들어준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 장중 약 한 18%까지 23.84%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윗꼬리를 달아주고 장중 9.30% 상승 마감한 1880원에 마감이 지어진 모습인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이 윗꼬리를 또 한번 잡아주는 흐름이, 캔들 흐름이 나오는지 여부도 한번 지켜봐 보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내일장 이후 급등이 나올 종목들 한번 살펴봤고요. 내일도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시장 대응을 해 보시길 바라겠고, 파월 연준 의장 발언에 주목을 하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